드디어 What's in my bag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는 체구가 작아서 큰 가방보다는 작은 가방 위주로 구매를 많이 하고요. 지금 갖고 있는 가방들도 거의 다 미니백들이에요. 그래서 백들도 거의 기본적인 디자인이지만 독특한 포인트가 있는 이런 아이템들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즘 제가 갖고 있는 미니백들 몇 가지와 그리고 제가 요즘 즐겨 매는 가방 속 아이템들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가방을 파우치 안에다가 이렇게 파우치 안에 보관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숑! 첫 번째 아이템, 첫 번째 my 미니백. 요거는 메탈릭 소재의 백인데요. 되게 독특하죠? 안에는 이렇게 조그만 파우치가 들어있어서 물건이 빠지지 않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한번 묶어가지고 이렇게. 요거는 겨울에는 조금 차가운 소재일 수도 있는데 포인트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 가방은, 요 백은 계절에 상관없이 사계절 내내 잘 드는 백이에요. 너무 예쁘죠? 저는 요 백은 되게 사연이 있는 가방인데 제가 처음으로 비싼 돈을 주고 구매를 한 <laughs> 가방이에요. 그래서 엄청 아끼고 이렇게 안에 종이까지 넣어서 잘 매지도 않아요. 아껴 매느라고. 겨울에는 퍼코트 위에 이렇게 크로스로 매주기도 하고 이렇게 이것도 미니 사이즈거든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렇게 아까는 골드였다면 이번에는 실버예요. 근데 제가 이 백이 스크래치가 좀 잘 나가지고 자주 들지는 못하는데 엄청 아끼는 가방 중에 하나입니다. 안에 끈도 있어서 크로스로 멜 수도 있고 숄더로도 멜 수 있어요. 저는 보통 이렇게 이 백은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너무 예뻐. 다음 아이템은 요거. 이거는 컬러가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생일 선물 받은 제품이거든요, 친구한테.
컬러가 진짜 예쁘죠? 제가 딱 이 컬러로 선택했거든요. 요거다 해가지고 코트 위에 딱 요거, 트렌치 코트 위에 딱 요거 매주면은 완전 포인트로 너무 예쁘더라고. 그래서 저는 이 백을 아주 좋아합니다. 이것도 미니백이죠? 요거는 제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보셨을 수도 있는데 백이에요. 요거는 제가 진짜 많이 메고 다녔는데 또 상태가 되게 좋아요. 요즘에는 잘 안 매지만 이렇게 안에 비닐을 또 이제 보관해서 이렇게 숄더를 매주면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의 룩으로 연출할 수 있다고요. 수납도 잘 되고 이 가방은 진짜 자주 맸었는데 제가 아주 아끼는 백이에요, 요거는. 짜란! 제 하트백 아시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는 진짜 거의 기스 하나 없이 제가 너무 조심히 매가지고 진짜 깨끗한 백이에요. 진짜 예뻐. 진짜 딱 이렇게 이 정도의 사이즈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이 정도? 이거 아주 추리닝에도 잘 어울리고 그리고 코트에도 잘 어울리고 이렇게 딱 블라우스만 입었을 때도 잘 어울리고 그래서 운동할 때도 좋아요. 이거 하나 딱 메고 다니기. 수납은 이렇게 조그맣게 앞에 조그맣게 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백은 제가 요즘 진짜 거의 맨날 메고 다니는 백인데 이 백이에요. 너무 예쁘죠? 진짜 컬러가 미쳤어. 이거를 보자마자 이걸 안 사면 안 되겠다. 너무 예쁜 거야. 이렇게 체인을 가운데다가 슝 넣으면은 지갑으로 이렇게 들고 다닐 수도 있고, 체인을 빼서 여기 안에다가는 틴트나 컨실러 등등 넣어가지고 다니기도 좋아요. 물론 빠질 수도 있는데 거의 안 빠져요. 조심하면 돼요. 양옆에는 이렇게 카드 지갑으로 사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어요. 아주 애정하는 백이랍니다.
이렇게 노트북을 들고 다닐 때 이 가방을 제가 메고 다녀요. 주위에서 이거 보신 분들이 엄청 탐냈던 가방입니다. 되게 예쁘죠? 이것도 되게 기스 날까봐 조심히 메고 다니고, 안쪽에는 노트북이 있고요. 제가 다이어리도 있어요. 근데 다이어리는 항상 거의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 근데 제가 백이 미니다 보니까 그냥 다이어리는 손에 이렇게 들고 다닌답니다. 스케줄 정리가 항상 필요해가지고. 그리고 제가 이 마르니 백은 너무 많이 들고 다녀가지고 기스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이렇게 다 스크래치가 엄청 많이 생겼죠. 이것도 미니 사이즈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거의 크로스로 많이 메고 다니기는 하는데 아주 열심히 메고 다녔답니다. 골드를 아주 좋아하나 봐. 골드, 실버, 약간 포인트 되는 백들은 제가 놓치고 싶지 않더라고요. 진짜 이제 가을이 왔으니까 다시 저의 데일리 <clears throat> 백으로 메고 다닐 백. 여기 안에 오늘 소개해드릴 저의 What's in my bag 할 아이템들이 들어있어요. 백은 이렇게도 멜 수 있는 거 아시죠? 샀을 때는 이렇게 자주 메고 다녔는데 요즘에는 그냥 이렇게 한쪽에 숄더로 많이 메고 다닌답니다. 그러면 이제 What's in my bag. 제가 손에 집히는 것들 꺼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에어팟. 에어팟은 좀 안 갖고 다니면 불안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여기 안에다가는, 밖에다가는 고무줄 껴놨거든요. 머리끈? 머리끈도 필요할 때 <laughs> 제가 여기다가 빼가지고 쓰기도 하고 그렇답니다. 그다음은 치실. 치실은 제가 교정을 물론 하고 있기도 하지만 약간 강박증 같은 게 있어요. 치실 안 하면 잠을 못 잘 정도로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치실은 무조건 갖고 다닙니다. 그리고 띠용! 립밤이다. 립밤. 이거 색깔 되게 예쁘더라고. 보면은 인 듯 아닌 듯한 컬러여서 되게 좋아요. 그리고 립스틱! 이거는 거의 요즘 제 데일리 립이에요. 그래서 맨날 들고 다니고 거의 다 썼어. 그쵸? 이 정도밖에 안 남았다. 그리고 손소독제 절반 정도, 절반 조금 넘게 썼나? 손소독제는 뭐 요즘 필수템이니까. 그리고 향수. 향수는 아침에 뿌리긴 하는데 그냥 뿌리든 안 뿌리든 이렇게 미니어처 조그만 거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 그리고 비타민. 아침에 먹고 나왔으니까 저녁 거 챙겨서 나갑니다. 그리고 핸드크림. 이거는 제가 향이 너무 좋고 보습력도 좋아가지고 한 5통째 썼어요. 진짜 이거 향이 미쳤어. 그리고 지금 추워졌으니까 더더욱 잘 어울리는 향이에요. 이 향은. 그다음 뭐 있나? 컨실러. 미니 컨실러예요. 이거 스틱인데 이렇게 입가 저는 뭐 파운데이션을 군데군데밖에 안 바르잖아요. 그래갖고 밥 먹고 나면 입가의 정리를 위한 컨실러 갖고 다니고, 요거는 일회용 가글, 그리고 미니 거울. 이거 끝인 것 같아요, 이제. 없어. 없어요. 그리고 저는 지갑이 없어요. 그래갖고 카드랑 신분증만 이렇게 안쪽에 조그만 공간에다가 넣고 다니는 편이거든요. 그래갖고 안에 있는 물건들과 뭐 카드 몇 가지 이렇게 해가지고 들고 다닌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이 백을 들고 갔다 왔는데 이렇게 나갈 때 이렇게 립스틱을 넣어주고 치실 넣어주고 이 뒤에다가 컨실러는 제가 몇 번 잃어버렸거든요. 이렇게 들고 다니다가. 그래서 뒤쪽에다가 지퍼 있는 쪽에 넣고 이렇게 체인을 넣어주면은 안에 <laughs> 물건이 안 빠지기 때문에 이렇게 잘 들고 다닌답니다. 그럼 여기까지 제 가방 속 찐 아이템들이었습니다. 안녕!
이 집게핀 있잖아요. 집게핀을 보관할 데가 없잖아. 그러면은 체인 뒤쪽에다가 이렇게 꽂아주거든요. <laughs> 그래서 들고 다닌답니다. 이렇게.